현욱군, 오늘 의상 되게 섹시하신 것 같아요.
네.
스냅샷에서 본인의 킬링 파트는 어디라고 생각하시나요?
Heartbeat요.
네, 정말 섹시하네요. 현욱군 살도 많이 빠지신 것 같네요.
네, 많이 빠졌습니다.
어, 살을, 아, 소씨 약간 아프셨구나.
네, 소식, 소식을 해가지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아침부터 산업 와주신 카메라 감독님께 한마디.
아, 카메라 감독님, 저희를 멋진 모습을 담아주시기 위해서 정말 어, 저희를 이렇게 서포트 해주시고 도와주신 거에 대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더 멋있어
네, 그하고 마지막으로 인투께 한마디 하고 이제 셀프로 꺼주세요. 저 가봐야 돼요.
멋있어 보이게 어, 저희 인투잇이 노력 많이 할 테니까 카메라 감독님들께서도 많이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인투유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인투유가 없으면 저희가 없죠. 더 응원해 주시고 지켜봐 주세요. 안녕.
일주일이 딱 지났는데 이제부터 좀 여유 있게 표정을 지어가면서 여유 있는 표정 지어줘. 여유 있게 섹시한 당당한 표정. 이 사람 멋있다.
그 노란색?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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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네 나왔다.
이 사람 멋있다, 이 사람.
연태형 안 나오네.
이 사람.
<laughs>
맞아요, 연태형. 저 멋있는데.
연태 안 나왔다.
애들이 다 하나같이 다 똑같아.
스카이 M 카운트다운에서
이 팀인 이유가 있어.
여기는 지금 인투잇의 M 카운트다운 대기실입니다. 여러분, 저희 대기실은 그냥 이렇게 항상 한적하답니다. 어머, 한적하다고 했는데 아이잭이 시끄럽게 하고 있어.
다음 컨셉을 해보고 싶은 거.
이번 컨셉을 좀 무겁게 했으니까 음, 여름에는 좀 약간 산뜻하게
음. 할 수 있어?
샴푸하고 나온 느낌으로. 저 잘할 수 있죠.
축축한 느낌으로?
샴푸하고 나온 느낌.
샴푸 뽀득뽀득한 느낌?
그 약간 아예 개운해진 느낌. 그냥 따라해?
내가 볼 때는 내가 내가 이게 나의 바운스인데?
내가 먼저지. 내가 뭐. 이건 나의 바이브야.
나의 리듬인데?
나의 비트야.
<laughs> 성쌤.
현욱군 갑시다. 에히. 우리 약간 화보 어때요? 오케이. 오늘 우리 M 카운트다운 오늘 사월 이십육일 맞아요? 맞습니다. 사월 이십육일 우리 두 번째 무대 진짜 너무 기대돼.
근데 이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거 가, 가지고 놀려고. 나한테만 그러냐. 그리고 최고 잘생긴 사람. 이게 그냥 이렇게 얼굴만 나온 데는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막내가 만드는 인투잇의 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인표 형은 굉장히 슬림하고 몸이 좋습니다. 현욱이 형은 정말 간단명료하죠. 구슬 동자가 있어요. <laughs> 구슬 동자가 있고, 백형은 진짜 조그맣고 말랐습니다. 진짜.
야! 이거 뭐야?
<laughs> 아, 저리 가했어요.
야, 형 얼굴로 이렇게 장난칠 거야?
<laughs> 지한이 형은 어, 키가 작고 어, 근육이 좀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아, 음. <laughs> 아, 인호 형이 진짜 비율이 대박이죠. 제가 아는 연태 형은 노코멘트로 그냥 그려보겠습니다. 오, 진짜 비슷하다, 그치?
어, 진짜.
살짝 잔근육 있어가지고, 그리고 살짝 어깨가 이렇게.
몰골이 아니야?
<laughs>
성현이는 일단
아이, 저, 아이, 아이, 아니야.
이렇게 그려야 돼.
나도 들어가야 돼, 그래도.
자, 일단 성현이는 넓은 어깨와 다리가 너무 길어가지고 여기까지 있어요.
이게 뭐예요?
너의 다리. 이거 너무 성의 없게 그린 거 아니냐? 야, 손이라도 그려줘야지.
아, 잠깐만.
손이라도 이렇게 그려주고 발이라도 그려주고.
구슬에 어울리게 <laughs> 뒤에서 계속 구슬을 유지시키고 있는 현욱군. 이 구슬을 계속 유지시켜야 되는군.
야, 너무한다. 과자 하나 들고 있어줘.
아니, 얼굴은 대신 반짝여야 돼. 얼굴 천재.
와, 근데 이거 약간 진짜 잘 그렸다. 느낌 있어.
귀엽다. 사진으로 보니까 더 귀엽다.
성현이가 그렸어.
진짜?
이건 내가 그렸어.
나 몇이야? 거의 몸 없는 거 아니야? <laughs> 거의.
나쁘지 않아요? 좀 멸치지만 그래도 멸치 좋아해요. 맛있어요. <laughs>